가자, 다시 대충 가실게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어요!
기다려.
안녕!
여러분, 저의 고향 친구들이 에버랜드에 왔어요.
괜찮아요?
제가 그래서 오늘 컨셉은 대구 촌년들의 에버 나들이. 제가 가이드를 합니다. 빨리 호응해 빨리. 그래서 친구들을 데리고 교복까지 입고 살짝 학창 시절의 느낌을 내기 위해 교복까지 입고 에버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 뭐예요?
<laughs> 내 친구들이 아직까지 카메라가 어색하대요. 그래서 에버랜드 도착을 했으니 이제 한번 샅샅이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Go! 하나, 둘, 셋, go go! 제 B형. 아, B형, B형, B형. 제 B형이다.
니 A형이다.
얘 A형이잖아.
니 A형이지? 아니 A형. 그래 A형. 응. 어디 이거
가자, 다시 대충 가실게요.
아 이거 어디서 들었던 거지 이거?
저는 여러분, 저희는 교복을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방금 전화가 왔어요. 빨리 오라고. 그래서 얼른 가고 있습니다.
9월까지 무료시고 세 번째부터는 피팅비 2,000원씩 추가되고요. 1회 이상 피팅하시고 나서는 기본 요금 적용되세요. 그리고 저희 교복 대여하시고 페이스 페인팅 하시면 여행 시에 손상 비용 청구되니까 주의해주시고요. 뒤에 지금 보시.
안 갈랬어요.
나 너무 나이 들어 보이네.
니 나이 많잖아. 나도 많이 받아올게. 다 갈아입고 왔습니다. 교복을 입는데 1시간이 넘게 걸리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죄송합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눈에 충혈 봐요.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근데 동영상이잖아.
<laughs> 어떻게 하지? 너네를 처음으로 데리고 갈 곳은 동물원입니다. 우선 가식 리액션.
예!
왜냐면 내가 일하는 곳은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우선 친구들을 동물원을 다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저녁에는 타고 싶은 놀이기구를 타게 해줄 겁니다. 우와. 야, 근데 에버랜드 온티 내려면 매직거리에서 많은 인파를 보세요. 사람이 진짜 많아요. 들어오자마자 사진 찍는다고 움직이지도 않는 친구들. 그렇게 해서 언제 다 볼래? 가자! 판다를 보러 갈 거예요.
레더 판다예요.
야, 이거 모자이크해. 나 그런 거. 저 4등에 등극하였습니다. 스마일 랭킹. 판다를 처음 본 친구들의 반응. <laughs> 아니,
너무 귀여워.
안녕. 메롱하는데 쟤? 살짝 약 올리는 것 같은데?
커다란 날개와 부리
어떠셨나요?
너무 귀여웠어요.
아, 뭐야? 가식적이야. <laughs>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초식 동물을 볼 수 있는 로스트밸리입니다.
가슴에 달려있는 저 가슴털에 사막 물이 바람으로부터 바바리양의 코와 입을 보호해줍니다. 그래서 오물오물 먹고 있죠. 와 안녕 등의 말을 해주던 당사자의 입 모양을 따라다가 이제 말을 하게 됐어요. 저 기다려 코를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 사람을 하기 때문에 먹이를 한 번에 많이 넣을 수 있거든요. 저 피부 안에 무려 약 12리. 네, 여기서 두 번째 볼까요? 네, 우와, 엄청 커요. 한 번 더. 이야, 우리 플래시는 꺼주세요. 아이고 예뻐. 여기는 길이 중에 체각 준비하셔도 괜찮아요. 오른쪽이 평화의 언덕입니다. 저것은 코에 뿔이 달린 50kg밖에 안 되는 가벼운 친구인데요. 자기보다 몸집크면 먹이를 안 보는 특징 가지고 있어요. 소리꽃 벌써 아주 우수합니다. 자신의 풀만큼 매자려면요. 네, 안 싸워요. 그래서 평화롭게 살죠. 참고로 콧불수
여러분, 로스트밸리 어떠셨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이제 어디 가나요?
이제는 우리 사파리 월드로 갈 겁니다.
어떻게 저렇게 다녀? 잘생겼네.
를 먹어도 잘 소화시킬 수 있고 뼈까지 씹어 먹을 수가 있어서 아프리카의 성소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 바로 옆에 백사자가 있죠. 자, 이름은 백사자인데 완전히 하얗지가 않죠? 기도 하고요. 몸에 바르기도 해요. 지금 보이진 않지만 저 친구 웃고 있어요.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우, 향기, 아우, 저게 웃는 거예요. 저게 진짜로 사자가 웃는. 그리고 멀리 보시면 기린이 있죠. 자, 기린이랑 사자랑 1대1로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해서 귀엽죠? 하지만 문 열고 보면 하나도 안 귀여워요. 호랑이는 줄무늬로 구분을 하는데요.
야! 여러분, 사파리 월드 어땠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어우, 가식적이네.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 티 타러 왔어요. Tea, ready, checking, good. 타러 가자.
저희 티 익스프레스 타러 왔어요.
아, 이거 뭐야?
부분열차 출발합니다.
무서워. 티 타러 왔어요, 티.
보세요.
<laughs> 여러분 어떠셨나요?
너무 재밌어요. 야, 이거 꼭 넣어라.
<laughs> 머리카락 다 풀렸어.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여러분, 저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밥 먹을 식당은 한가람입니다. 짠! 저는 김치찌개랑 고등어 구이 반상이랑 떡갈비 추가로 했습니다. 짜라짜라짜.
저장 공간이 없어.
잘 먹겠습니다.
타임랩스 찍고 찍으려 했는데 네가 찍어.
뜨거워. 짠! 떡갈비. 아, 진짜. 고등어.
많이 못 먹겠다.
잘 뜯었다. 여러분, 저는 밥을 다 먹고 포시즌스 가든에 친구들과 함께 사진을 찍으러 왔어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아, 노는 것도 힘들어서 저희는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저기 봐요, 저기 봐. 사진 찍느라 난리가 났다. 사진 찍느라 난리가 났어. 이쁘다 그래. 여러분, 짠! 저희 아까 사진 찍었거든요. 그래서 인하했어요, 로스트밸리에서.
사진을 보여줘야지. 자기 얼굴.
근데 에버랜드는 놀이기구를 막 타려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 좀 이쁜 풍경에서 사진을 건져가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아요. 굳이 놀이기구를 얼마나 탔느냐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힐링. 커플분들이 많구만. 이제 우리 무엇을 타러 왔죠?
아쉽지만 멋진 여름 명품 맞이었습니다. 벨트 풀으시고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
40분 기다렸어요. 40분.
나가실 때 두고 가시는 소중한 소지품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과연 40분에 그게 될지.
들리는 자동 목마입니다. 자동 목마인데 또한 일종의.
안녕. 아, 나도. 여러분 일병 선미샤. 기다려보세요. 하나, 둘, 셋. 오, 완전 잘 나왔어요. Wow.
와우!
Wow.
우리 이제 어디 가나요?
저희는 이제 다른 놀이기구를 타러 갈 겁니다. 여러분, 요즘 완전 핫한 어트랙션 아마존을 타러 가고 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 안녕. 멋있어요. 야, 우리 뭐 뭐야 얘들.
야!
아우! <laughs>
안녕.
여러분, 우리는 다음으로 무엇을 하러 갈 거죠?
저희 네.
사파리요. 기대되시나요?
네.
네. <laughs> 코로 사파리 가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블러드 시티로 들어오고 나가는
여러분들 위험해도 계속 앞으로 가야 되는 거 맞죠? 네! 맞죠? 그렇다면
출발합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누가 좀비한테 인사합니까?
자, 계단 조심 앞으로 이동합니다.
무섭나? 나는 안 무섭다. 여기 아까 곰이 누워있던 거. 짠! 호러 사파리가 끝이 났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제일 재밌었어요.
야, 표현할 수 있는 게 재밌었다밖에 없나?
다양한 배우들의 연기.
불꽃놀이까지 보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 이제 집에 가려고요.
네.
아, 우리 오늘 그래도 많은 걸 했다. 이제 교복 반납하고 펜션 돌아가서 한잔 할 계획입니다. 지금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할 얘기가 엄청 많거든요. 우선 이동하도록 하십시다. 고고! 효정씨 오늘 재밌었나요?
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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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게 끝이야?
여러분 즐거웠어요.
<laughs>
저희 진짜.
즐거웠나요?
네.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해준 수빈이에게 박수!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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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짝짝짝짝! 아, 그렇게 우리의 에버랜드 여행은 여기까지고 그 비하인드를 기대해주세요.
야, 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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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카. 아, 맞네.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이제 장을 보고 펜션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CCTV에 나온 오리. 뿌잉뿌잉.